내가 대학교 때 알바할 때였어. 조교로, 대치동에서 조교로 알바할 때인데 그때 이게 문제가 뭔가 막힌 거야. 막혀가지고 학원 원장쌤한테 물어봤는데 모르는 거야, 그 사람도. 그래서 내가 대학교에 들고 가가지고 우리 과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다 몰랐어. 그 정도로 아리까리한 개념이거든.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 중에서 잘못 가르치는 사람도 많아. 실제로. 내 친구들도 나한테 물어보고. 그러니까 제대로 이해해야 된다. 잘 봐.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잘 들어. 이거는 어떤 순서래도 답이 똑같이 나오니까 순서는 상관없어. 해볼게. 그러면 첫 번째 이거는 f에 이렇게 하자. y, x는 영으로 바꾸고 두 번째 이렇게 바꿀게. 그러면 잘 봐. x, y 바꿨으니까 무슨 대칭이야? y는 x 대칭. 제발 네가 할 거에.
저 이거 보고 싶어요.
다음 두 번째, 잘 봐. 보면 중요한 거. x가 x 빼기 일이니까 x축으로 일만큼이야. 이건 쉽지. 근데 두 번째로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얘를 이렇게 바꿔. 잘 들어. y 대신에 이거를 f에 x, y 빼기 일 이렇게 바꿔야 돼. 왜냐면 y 대신 y 빼기 일이면 y축으로 일만큼이다. 근데 잘 들어. 여기서 이걸 만드는 건 단순하게 y는 x 대칭이야. 왜냐면 y는 x 대칭이라는 게 이 자리와 이 자리가 바뀌는 게 아니고 이 문자와 이 문자만 바뀌기 때문에 문자 문자 바꿔주면 이게 나온다고. 승희 따라왔니? 그걸 꼭 기억해야 돼. 첫 번째 보자. 그러면 내가 y는 x 대칭해주면 언제나 도형을 움직일 때는 점부터 움직이라 했어. 그러면 영, 영은 영, 영 되고 일, 영은 영, 일 되고 일, 일은 일, 일 될 거야. 이거야. 두 번째, x축으로 일만큼이면 일만큼 땡겨. 땡겨주시면 이거, 이거, 이거. 이 삼각형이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이 도형이 되는 거겠지. 두 번째, 마찬가지로 y축으로 일만큼 땡겨. 땡기면 이거, 이거, 이거 되겠지. 다음, 이거를 y는 x 대칭해. 그러면 영, 일이라는 점이 일, 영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 이라는 점이 이, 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잠시만, 잠시만, 들어?
잠시만. 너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졌네? 잠시만 얘들아. 다시 한번. y축을 일만큼 당기면 영, 영이 이렇게 되고 일, 영이 그 영, 일 되고 영, 이 되고 일, 이 될 거야. 다시. 그러면 일, 이라는 점을 yx 대칭시키면 이, 일, 이, 일 되는 거고 영, 이라는 점을 대칭시키면 이게 다 이, 영 되겠지. 그리고 영, 일을 대칭시키면 일, 영 되는 거니까 어?
근데 삼각형은 아니고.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아, 미안해, 미안, 미안해. 내가 여기서 처음에 흰색 얘를 옮겨야 된다. 얘를. 내가 노란색을 옮겨버렸어. 다시 한번 할게, 얘들아. 할게, 미안해. 흰색을 옮겨주면 내가 노란색을 옮겨버렸어. 미안해, 미안해. 어, 시끄럽네. 다시 할게, 얘들아. 이거를 옮겨주면 여기서 이게 돼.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 그래서 이 점은 일, 이 되는 거고 얘는 영, 일 되는 거고 일, 일 됐어. 그 다음에 이거를 yx 대칭시키면 일, 일 되는 거고 일, 이가 이, 일 되는 거고 영, 일이 일, 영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어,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노란색하고 살구색이 일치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둘 다 여러분들이 할 줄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됐어?